에, 켰는데?
오케이. 그러면 삼, 이, 일.
아, 됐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오케이, 출발. 오른쪽으로.
가자. 나 리레 괜찮나, 리레?
사 인, 사 인 오랜만인 것 같은데.
리레 안 좋아해요.
앉아요?
네.
진작 말해야죠.
제로, 제로가 없어서.
음. 빨리 와, 빨리.
오자마자 잡몹이 너무.
걸었어요? 어우, 좋아, 좋아.
와, 뭔 얘기야, 이게.
와, 씨.
피, 피 관리 못할 것 같으면 지금 빠지세요.
아, 뭐야, 뭐야, 뭐야.
바뜸 딸피.
아, 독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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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댐.
어어어어,
한번 쌓을게, 쌓을게, 쌓을게.
어, 죽겠다, 죽겠다.
미리 관리 잘하세요.
세 다 맞았어요.
음, 쌓을게요.
아, 맞다.
오케이. 디디님 일이야.
왼쪽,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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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리인카 삼십 초.
오케이.
아, 리테가 안 보여?
왜 안 깨졌지? 아이씨.
오른쪽에 왕개.
음.
오른쪽 힐러.
안 돼. 아이씨. 아, 너무 아파.
<laughs> 뛰어간다.
저, 이제
아이씨.
날아간다.
다 반짝여요.
오케이. 한번 쌓을게요. 바뜸 피 없어.
왼쪽 저, 어, 잡몹 없어.
쌓아, 쌓아.
아, 나한테만.
피 관리 잘하세요, 오늘. 이번에 리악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저, 도어 가능할까요?
삼이야.
풀었어요.
오케이, 물약.
어디, 어디야? 저 어디야?
왼쪽, 왼쪽.
저도, 아니다, 나 안 받아도 되네. 쌓아요. 삼까지, 삼까지 일단 삼까지.
여기까지.
쌓아요. 이제 풀고 존버.
아, 저 이.
풀고 존버. 풀고 존버.
삼, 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아, 해도 까였다.
풀었어요.
오케이. 좀 이따 해도 쿨 돌면 해도 좀요.
네. 왼쪽 잡몹 둘 다 넣었어요.
아씨. 왜 맞았냐, 나 왜 맞았냐?
괜찮아, 괜찮아. 이제 곧 와요.
하하. 나이스.
관리 잘하세요.
아, 너무 아프네.
극딜 삼십, 삼십 초.
지금 바로, 바로 풀어, 바로.
오른쪽 힐러.
바로 풀어요.
가운데 힐러.
쌓아주세요.
왼쪽 힐러.
일단 오른쪽에서 할 거고.
그니까, 아, 내가 한 대 맞아야 되는데.
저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싸웠어.
왼쪽 어떤가요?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go go. Pray 켜주시고. 김buff. 뒤청님 bind go go.
걸었어요.
음.
아, 개 아프네. 크리스탈.
싸요. 저 이고 뒤청님은 피가 없어서. 왼쪽 재단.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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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풀었어요, 연락.
오케이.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아, 나 도어, 아, 도어 빠졌네. 아,
아이씨, 파란 바위.
아, 아파.
오른쪽 힐라.
음, Fireball. 사코 존버, 사코 존버.
맞아놔야겠다.
자꾸 좀 뭐, 오케이, 자꾸 좀 뭐.
풀고 존버.
그리고 좀 뭐. 시간 나오냐? 나왔다.
어, 어, 왜 안 맞아줘?
<coughs> 왼쪽, 왼쪽, 왼쪽.
힐라.
밟혔어.
아, 밟혔어.
시간 없어. 오른쪽. 바로, 바로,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풀었어.
플러스, 플러스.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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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십 초?
가운데 해도, 가운데 해도
어씨, 뭐야.
음.
쓸게요.
아, 나한테 그래. 놈.
해도 주세요. 오케이. 받았어. 초록.
초록.
앞에 초록색.
아, 왜 돌격이 안 써진 거야? 아, 인생.
한 번 더 풀게요. 피들이 없어, 피들이. 다 맞았어요.
Fireball. 어, 맞아줘.
뒤청님 피 없어.
남아있어요.
왼쪽.
전혀 못 갈 것 같아요.
오케이.
피가.
아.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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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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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아, 뭐, 아, 뭐. <laughs> 맞아가지고.
왜요, 왜?
녹색, 녹색, 녹색.
왼쪽에 잠모. 우와.
아, 야, 씨. 어, 빨리 맞아야지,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안 되겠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 아유, 뭐야.
집중하세요, 집중.
파란 바인드, 파란 바인드. 와, 피가 없어.
아, 레지링크, 씨.
너무 어수선해. 집중하세요. 저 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에서 가요, 가운데에서.
풀었어, 풀었어.
오케이.
아, 이 알람 좀 안 떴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걸었어요. 싸우면서, 싸우면서 때리세요. 이거 존버, 이제 풀고 존버. 삼 패야.
오케이. Fireball.
오케이. 쌓아, 쌓아, 쌓아. 욕심 버리고.
어.
일 쌓을 수 있으면 쌓아줘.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오케이. 일 쌓을 수 있으면 쌓아줘. 쌓았어요? 저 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풀었고, 풀었고, 풀었고.
풀었어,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풀어줘야 돼, 이따가.
플러스, 플러스.
오늘 약간 푸는 것도 늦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오른쪽 힐러.
오른쪽.
파랑 바인드.
Fireball.
어, 맞네?
오케이.
파라, fireball.
보라.
보라색 뒤에.
쌓아요. 저 일, 저 이. 쌓아주세요, 한번.
오케이.
아, 바인드 걸렸어.
다 맞았어요, 선생님.
오케이. 디디님 빨리 맞아주세요. 오케이. 재단 왼쪽인 것 같아.
어딨어? 어, 왼쪽.
왼쪽 같아. 물약. 물약, 물약.
풀었어요.
오케이.
아이씨.
어차피 이따 한 번만 더 풀 거야. 아직은 관리.
아, 안 보여.
저 이요.
오케이. 받뜸 이, 이상, 이로 버티세요, 일단.
오른쪽 힐러.
두 번 풀기 애매하거든요. 오케이. 삼까지 쌓아, 이제 삼까지. 다들 삼.
오른쪽 힐러.
다들 삼까지.
어, 뭐야, 나 이 됐네?
오케이. 대기, 대기. 이제 풀고 존버 좀 길게 할게요, 이번에. 풀고 존버 좀 길게. 오케이. 물약 풀었어요, 물약.
적당히.
이따가 그을 때 왼쪽으로 뛰세요.
저 왼쪽에서 해도 쓸 거임.
이따가.
어, 왜 이게 맞아?
리인카 오십 초.
음.
다음 존버 때 써야겠다.
마지막 주기야 이거.
극딜이죠?
이번에 내 뒤척 바, 아, 받던 바인드 이번에 나오면은
오케이, 오케이.
시비 걸었어요. 일단 블랙잭 던져놨어. 오겠지 이러면.
어?
온다.
야, 나.
고고 받뜸.
마스트 걸었어요.
어, 이걸 맞아?
데미안 지웠고. 파, 어, Fireball.
Fireball.
보라.
보라?
보라색 뒤에.
자, 한번 쌓을게요. 피들 없어요. 다 쌓았어.
저 이.
저희.
디디님 한 대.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이거 저 막고리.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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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네, 리니까 터트리세요.
물량, 물량, 물량.
왼쪽 힐러.
싸우면서 터트리세요. 싸우면서. 저희도 싸울게요 이제. 우리도 쌓는다 같이.
오케이.
마지막 주기라서. 이거 다음에는 네, 이거 빨리 쌓아줘야 돼.
리인카 빠졌고.
빨리 빨리 빨리.
저 세 대 맞았어요.
아, 제발.
네.
이 실이 안 나와요. 이제 나왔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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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풀었어.
풀었어요.
오케이.
풀었어.
뭐?
일로 와!
와, 씨.
Fireball.
파이어볼.
와, 이 시간에 접속 이렇게 많이 해. 오른쪽 힐러.
오케이.
리인카 오십 초.
네, 이거 맞으면 안 돼요. 피 관리 알아서 하세요. 피 관리 안 될 것 같으면 먼저 알아서 빠져.
삼십 초.
오케이.
이십오 초.
음.
히어스는 <laughs> 오십 초.
음. 초록.
네.
몇 초 남았죠? 뒤청문 다시.
오, 맞는 줄 알았네.
저 잠만 잠만.
우리 쌓고 있을게.
십삼 초, 십일 초.
오케이. 우리 삼까지 쌓아요.
아, 왼- 왼쪽 너무 아픈데?
삼까지. 삼까지 쌓아.
지금까지.
음.
리인카 끝나야
왼쪽 힐러.
아, 파란 바인드.
한번 풀고 바로 또 풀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쌓아 이제.
오케이.
아, 비켜.
쭉쭉 쌓아줘. 보라.
보라색.
해도 까였다.
죽었다.
잠만, 나 칠.
아, 와우.
자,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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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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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바로 바로죠?
바로 쌓아. 바로 바로. 네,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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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쭉쭉 쌓아줘. 이거 집중해서
저 두 대 끝.
바로, 바로.
쌓아야 돼요.
Fireball, fireball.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일 쌓아줘. 저 일 그냥 만들었어요.
아, 네.
아.
지진님 오늘 계속 쌓는 게 늦어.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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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풀었어, 풀었어.
왼쪽 힐라.
오케이.
아, 개 스트레스 받아.
이번에 잡을 거니까 드랍 끼세요 지금. 이거 기다리면서 드랍.
오른쪽?
가운데에서.
왼쪽은 잠시.
가운데에서 해. 어그로도 이게 쉬울 것 같아. 버프. 드랍 다 꼈죠?
네.
오케이. 건다 그냥. 걸었어.
그냥 걸어요.
네. 드랍을 못 먹긴 했는데 일단.
어, 옆에 좀, 안- 아이씨. 해좀 안 껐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줘.